김은영 님이 보내주셨어요.
아, 네.
동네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다 보면 어른들이 너무 심하게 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훈련사님께서는 그런 분들에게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아이고. 맞아요.
뭐.
교육적인 방법도 있고 아니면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뭐예요?
아, 알려주세요.
아, 이거 제가 쉽게 가르쳐드리지 않는 건데
한 번만요.
아.
제발요.
음, 이때 쏘리라고 영어로 교포인 척 말하면 돼요.
음.
이게 무슨.
아.
어, pardon이나
<laughs>
Pardon?
<laughs> 네, 그렇게 말하면
I'm sorry. 네.
그렇죠.
순간 난감해 하시면서 바로 가십니다. <laughs>
아, 근데 그럴 것 같아.
와, 이거 최고다, 최고야, 최고야. 음.
어른분들이 이제 너무 걱정 어린 마음에 이렇게 심하게 뭐 말을 하시는 걸 텐데 어, 이거는 좀 고쳐줘야 돼요.
음, 음.
이게 그리고 또 남성이 반려견을 데리고 산책할 때가 아니라 여성분이
음. 네.
그런 경우도 있죠.
반려견을 데리고 산책할 때 훨씬 더 심하세요.
예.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제가 어, 어, 알고 있는 많은 사례들 중에 어, 아내가 데리고 나갈 때와 남편하고 같이 나갈
음. 네.
음.
때 그 피드백이 다르니까 어, 아내분이 데리고 나갈 때는 정말 이 사람 저 사람이 욕도 하고 심하게는 빗자루도 이렇게 뭐
음. 음. 어어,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빗자루질도 하는데 남편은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예, 예.
아니 사람들 착한데 당신은 왜 이웃 사람들 그렇게
음.
아.
에, 에.
욕하냐.
어.
그래서 제가 어, 남편하고 뒤에서 미행하자라고 그랬어요. 사, 이게 사실임을 알려드리려고.
어어어. 예.
어어어.
근데 실제로 산책을 십오 분 한 지 시작한 지 십오 분 만에 그 입에 담기 심한 욕을 세 번 듣는 걸 보고 아, 남편분이 너무 미안해도 하고 화도 나고 그래서 산책을 그때부터는 어, 같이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예. 와.
네,
어.
야.
이게, 이게 어, 그냥 이렇게 좀 간단하게 이제 뭐 우스갯소리로 제가 쏘리 뭐 pardon 이런 말을 했지만
음.
음, 문제예요.
이거를 이제 김은영 님이 저 여성분이시라면은
음음. 음음. 그쵸. 예.
예.
어, 그렇다면 아마 어, 위협적일 거고 무서울 거예요.
당연하죠.
네.
그쵸.
예.
문제가 뭐냐면 그런 반려견들은요.
예.
어, 내 보호자를 두고 도망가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보호해주고 싶어 하는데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이, 일어나게 되면 반려견이 선택을 하게 돼요.
음. 네.
음.
내가 보호자를 지켜야 되겠다.
그치, 그치.
그래서 누군가가 나한테 가까이 오려고 하거나 음, 쳐다본다거나 말을
음.
아.
걸려고 그러면 그 말이 어떻건 행동이 어떻건 간에 경계해서 짖거든요.
음.
아.
그래서 어떤 보호자님들이 저한테 우리 강아지는 산책을 할 때 사람을 보고 짖어요 라고 의뢰가
음음음.
음.
오잖아요.
예.
음.
그러면은 일 차원적으로는 산책을 할 때 짖는 것을 교육을 하고 수정을 하면 될 것 같지만 사실 그 속을 들여다보면 어, 남성과 여성에 대한 차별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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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 커뮤니티가 개를 데리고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무례함이 이 반려견의 짖는 행동을 강화했던 거예요.
음.
야, 이게.
아.
그래서 이것은 행동 수정으로 접근할 수가 없고 그 마을의 반려견 문화를 상승시켜야지만
어.
이야.
이게 해결이 돼요. 그래서 제가 라디오도 나오고요. 가끔 예능도 나옵니다.
예. 아, 정말 전 세계 개들의 유엔이 있다면 사무총장으로, 예, 우리 훈련사님을 사무총장으로 모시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아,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유엔.
미스터 라디오
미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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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미.